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2023년 국가직 9급 공무원 시험이 끝났죠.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정 좀 알려드리면 지금 답안지 또 책 답안지 쓰고 와서 끙끙 앓고 계신 분도 있죠. 예, OMR병 걸리신 분들. 사전공개가 있습니다. 사전공개 언제예요? 4월 25일부터 26일까지 사전공개를 합니다. 사전공개 한 거를 보고 아닌데 이거 아닌데 하시는 분이 이의를 제기하면 28일 날 결과를 알려줘요. 그러니까 결국은 4월 25일 날 되면 본인 점수를 알 수 있다는 거죠. 네, 어떤 분들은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 어디에 있었어요? 이게 다. <laughs> 시험 공고에 나와 있죠. 네, 시험 장소 공고에 나와 있습니다. 시험 장소 공고에. 자, 그 다음에 가산점 등록해야 됩니다. 가산점. 가산점 있으신 분들 크게 써놨죠. 네, 오늘부터예요. 오늘부터 이미 등록하면 되고 시험지에 써 있었죠, 여러분들. 네, 4월 10일까지 가산점을 등록해라. 여기 다 방법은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어디 나와 있어요? 시험 장소 공고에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점수를 아마 매겨보신 분도 있고 아직 뭐 두근두근해서 안 매겨보신 분도 있을 건데 이 합격 예측 서비스란 게 있습니다. 이게 인강 회사들에서 뭐 주력으로 일단은 밀고 있는 건데 일단은 요거는 참고용이에요. 여러분들이 너무 집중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에 나오는 등수가 진짜 실제 등수인 것처럼 돼서 즐거웠다 슬펐다 합니다. 근데 사실은 나중에 최종 뭐 합격자 발표하는 게 나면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아 대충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구나 정도만 알면 됩니다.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국가직은 비슷하겐 돼요. 비슷하게는. 국가직은. 왜냐하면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똑같이 입력을 하기 때문에 비슷한데 지방직은 약간 뭐 빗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이 정확히 점수 합격선 이런 거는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비스무리 이게 통계 내는 거예요. 별게 아니고 통계 내는 거기 때문에 네, 어느 정도 맞다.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회사들 거, 네, 큰 회사들 거 다 링크를 해놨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입력해 보시고 아 아니다 싶으면 빨리 네, 지방직 공부해야죠. 그래서 다, 자, 각종 커뮤니티에 갔더니 뭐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하고 있었어요. 네. 자, 오늘 해야 될 일은 뭐 채점 하실 분들은 채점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국가직만 있는 직렬 하시는 분들은 이제 끝이에요. 그런데 지방직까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느꼈죠. 어떤 것이 나의 문제인지. 어떤 분은 찍어서 높은 점수가 나왔대요. 그게 지방직까지 가나요? 안 가죠. 네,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찍어서 맞춰서 운이 좋았다 하시는 분은 다음에 운이 없을 수도 있잖아. 운을 만드는 건 본인의 능력입니다. 본인의 능력. 능력에서 나오는 거지 그게 그냥 단순 오늘 운을 다 써서 다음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운을 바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실력으로 이제 가야 되겠죠. 자, 지금 뭐 합격 예측 서비스란 게 있습니다. 합격 예측 서비스에 보니까 제대로 뭐 데이터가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보니까 아직까지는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지나야 정확히 나옵니다. 그리고 회사가 여러 군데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한 명이 다 입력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게 조금 안 맞는데 그래도 국가직 시험은 좀 맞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오늘 시험 봤는데 점수가 그냥 아예 안 되시는 분들은 포기할 거 아니에요, 빨리. 근데 이게 좀 애매하신 분들이 문제야. 그리고 월등히 높으면 합격이니까 뭐 상관없는데 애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끌고 나가면 한 달 정도는 계속 이거 보게 됩니다. 결국은 언제 봐? 사전. 네, 사전 등록, 사전 등록 아니라 사전 공개 때까지 계속 끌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지방직 끝납니다. 지방직 시험 공부할 시간이 없다고. 나중에 후회해, 나중에. 언제 떨어지고 나서. 그러니까 지금 멈추지 말고 월요일부터 아니면 내일부터. 예, 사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지금 사실은. 예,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좀, 월요일이 아니라 내일부터, 일요일부터 다시, 네, 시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내년에 이런 꽃도 보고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